뭐? <laughs> 저기 봐. 얘 좀 까줄래? 뽀셔서 까줘, 뽀셔서. 놀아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나중에 놀아줄게.
엄마 대박. 점점 가까이 와.
응. 응, 꼬맹아. 아이고, 이뻐라. 우리 꼬맹이 기다리고 있어요. 꼬맹이 먹으라고 초유 뿌려왔어, 초유. 우리 꼬맹이 얼굴 좀 볼까?
여기.
아이고, 이뻐. 야, 얘 바꾸자. 아유, 진짜. 자자자자. 이렇게 해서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우, 정말. 다 밖으로.
응. 아, 근데
아, 먹고 싶다, 참치.
냄새가 너무 좋아, 이거.
<laughs> 귀여워. 가드.
어딨어? 아, 가드 따로 줘야 되겠다.
엄마가 이거 좀 해줘.
음. 이게 많이 먹어서. 가드는 이거를 안 먹고 다른 거 먹거든. 잠깐만. 가드 이거 먹어.
얘 띵, 얘 먹는 거 보여?
어, 먹는 거 보여. 굉장히 급하게 먹네.
잘 부쉈지?
응.
<laughs> 산산조각 났어.
이렇게 왜 꺼내? 꺼내기가 힘들다. 너무 조각났어. 우리, 우리 꼬맹이 줄게. 근데 가드 때문에. 가드 거도 같이 준비해서 놔야 돼.
저기 있다. 절로 내려왔네.
어딨어? 어? 꼬맹아, 금방 줄게. 너를 주려면은 가드 거를 준비해야 돼.
가드. 어, 저거 봐. 둘이 친해? 아니지 않아?
처음 봐. 저러고 있는 거.
그치?
응. 오사. 가드 거.
가드 이거 먹어?
가드, 너는 저기다 갖다 줄게. 알았지? 가드 많이 먹으니까 많이 줘야 돼.
<laughs> 꼬맹이.
꼬맹이 이리 와. 꼬맹스 여보 먹어.
꼬맹스.
잘 봐. 삼색이나 조금 내려오는가.
응.
됐고. 물 줄까? 이렇게 아홉 개.
엄마 참치 달라는 것 같아.
열 개. 어, 참치 줄까?
이거.
네가 주면 되겠다. 하트 이리 와. 하트 참치 더 줄게, 이리 와. 그거 아니야, 그 참치.
꽁이 이거 먹어.
꽁이가 먹는 건데, 그거는? 어?
어, 이거 꽁이 먹어.
응.
내가 꽁이 줄게.
그거 꽁이 거야. 꽁이 이거보다는 그거 잘 먹어. 응?
어머, 어머, 저거 뭐야?
쟤는 원래 저런, 저렇게 두 그릇 먹잖아. 꽁아! 응? 꽁 가득 줄게. 이따가 놀고 나서 또 먹자. 됐고. 응, 꽁이 물 주러 가야 되겠다. 그래, 그거 좋아하지? 그거 비워놨어. 삼색아. <clears throat>
여기 빨간 점이 깜빡깜빡거리는 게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어, 그렇군. 이거 맛있겠다. 이거 갖다 줘야 되겠다. 그지? 어?
꽁이 이렇게 해봐. 헬는다? 음, 짠. <laughs> 귀여워. 방금 핥았는데?
안 핥아도 귀여워. 꼬맹아. 여기 꽁이가 여기 있고, 그 밑에 이렇게 저기는 하트. 여기는 꼬맹이. 아, 너무 예쁘다.
간 거 아니었어?
아직 먹고 있다. 얼마나 먹었나 봐야지. 꼬맹이 다 먹었나? 아이고, 맛있었어. 놀아줘야지. 얘들 너무 귀엽지 않아?
하트가 너무 귀여워.
냥. 오. 털이 더 마음에 들어. 아사. 야야야야. 귀여워. 정신없구만. 꽁아, 이리 와. 물 줄게.
아니야, 하트. 그물 먹는 거 아니야.
하트 왜?
하트야, 그물 먹는 거 아니라고.
하트 물 줄까?
하트 저물 먹어.
하트야, 이거 먹어. 하트 물 마셔요. 하트 이리 와, 물 마셔. 따뜻해, 마셔봐. 저거 같이 줘라. 그렇지. 맛있게 드시오.
맛있게?
응.
물 좀 마시지.
물은 안 마시고 이것들이. 그래. 물은 됐어? 안 마셔? 그러면은 꽁이도 진짜 안 마셔? 물?
무시당했어.
<laughs>
그... 나 나와?
아니야. 갖다 바쳐야 먹는.
이 차 mukbang. 어? 너 여기서 또 먹니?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어, 조심해서 내려와. 조심해서. 오, 그래, 그래, 조심해서. 보고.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줄소리야.
카메라 잘 나오는 곳을 아는 것 같아.
<laughs> 이 차 먹. 삼색이 새끼들 대단하잖아. 응? 한겨울에. 안 그래? 아니, 꽁아. 비켜. 그러면 합이 열세 마리?
가든 이쪽으로도 치고 저쪽으로도 치고.
아니, 가, 가든 저쪽으로 치고. <laughs> 합이 열세 마리. 아니, 근데 가든 여기 와서 먹는 걸 더 좋아하는 거.
아이고 잘 먹는다.
자꾸 돌리지 마. 그럼 가버릴 수도 있어. 근데 두 번째 먹방을 너무 잘 먹는데.
놀고 나서니까.
음. 너무 실컷 놀았나? 어, 하트 떨어졌어. 과일이 오랜만이야. 근데 진짜 오랜만이야. 그렇지 않아?
사람이 이제 난 안 가린다 이제.
아, 이것도 꺼야 되겠다, 그지?
그냥 삼 단계로 해.
응, 이거 들고 있어. 네가. 먹어.
고양이 소리 들려서 그래.
그래, 고양이 소리가 들린다. 애기 고양이. 어? 어, 쪼꼬 아니야?
쪼꼬!
쪼꼬야!
쪼꼬다 쪼꼬! 일로와!
아, 쪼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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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laughs>
어, 얘 조금 떨어져 있었더니 싫어한다, 그지?
아, 어떡해.
쪼꼬야, 따로 줄게. 기다려.
쪼꼬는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 어떡해.
응, 잠깐.
<laughs>
어, 진짜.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내려왔어. 우리 애기야. 자. 잠깐만 있어봐. 어? 야, 이 쪼꼬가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카오스처럼 생긴 삼색이들 왜 이렇게 많아? 아, 헷갈려 죽겠네. 가드야. 진짜 깜짝 놀랐다. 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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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도 부려?
어머! 어머, 왜 애교 부리네. 가드야. 가드 이리 와.
<laughs> 놀랬어.
가드야. 방금 애교 부렸어.
아니, 애교 부리다가 갑자기 놀래서 가는 건 뭐야?
그래 말이야. 내 손이 귀신 같았나 봐.
우리 꼬맹이 밥 줄게. 응, 꼬맹이 밥 줄게. 기다려.